직접 매입해 직접 판매하는 더뉴싼타페 차량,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판매하겠습니다. 차량 금액은 영상 제목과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았고 옵션 많고 전국 최저가 대형 에스유브이 찾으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십이 년식 이 점 이 디젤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인 차량입니다. 현재 약 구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 조수석 뒤 휀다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영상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뒷타이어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 앞타이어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양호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십팔 인치 휠 세련된 모습입니다. 이어서 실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차로 유지 보조 기능, 십 점 이오 인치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선명합니다. 아래쪽으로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옵션이 있고 차량 키는 한 개 보유 중입니다. 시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앞자리 시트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자리 시트 역시 아주 좋은 컨디션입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 전동 트렁크까지 확인되네요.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 드릴 테니 꼼꼼하게 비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금액은 영상 제목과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았고 항상 고객님들께서 좋은 조건의 차량 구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